안녕하세요. 매화당 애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은 말띠분들 5월, 6월 운세 좀 한눈에 알아보겠습니다.
말띠분들 참 고집도 세고.
아, 고집이 센가요?
<laughs> 네, 말띠분들 고집이 세요.
아, 네.
특히 여성분들 고집이 굉장히 셉니다.
아, 남자보다 여자분들이 더,
<laughs> 네, 의외로 여성분들이 고집이 엄청 세요. 말띠분들이.
네.
말띠분들, 어떻게 보면 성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양옆을 달려나가기보다는 보기보다는 앞을 보고 달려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씩 양옆을 안 보다가 엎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올해가 아니라 작년부터 좀 엎어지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해요.
어, 네.
예를 들어서 특히 사업하시는 분.
아, 사업하시는 분들?
네, 사업하시는 분들 올해 초반에 좀 사업을 좀 접는 일이 생긴다든지 이직을 할 일이 생긴다든지 하는 일들이 참 많았다 그러거든요.
네.
하지만 말은요, 정말 죽기 직전까지는 엎어지지 않는 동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정말 내가 진짜 끝까지 왔을 때까지 엎어지지 않는 동물, 그만큼 끈기가 있다 그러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엎어지더라도, 잠깐 엎어지셨더라도 다시 시도를 하고 하반기는 계속 하던 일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길을 찾아도 되니까 계속 시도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왜? 하반기는 사업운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사업운으로 들어와 있으신 분들, 금전운으로 들어와 있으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네.
솔직히 좀 안 좋은 나이로 하자면은 24살 말띠랑 60살 말띠 안 좋긴 하지만 24살 말띠분들 내가 사업을 하고 있었든 아니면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든 이직을 했든 사업을 좀 이제 접으셨든 그런 거 과거를 훌훌 털어내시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쉬지 마시고 달려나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내년, 내후년 정말 복이 그득그득 차여 있어요.
아, 그냥 복이 들어오는,
말띠. 네네네네. 내년, 내후년 복이 정말 그득그득 차있기 때문에 올해 멈추면 안 돼요.
네. 그냥 계속 달려야 되니까.
멈추면 안 돼요.
어, 어, 알겠습니다.
멈추면 큰일 나요. 멈추면 안 돼요. 네.
말띠분들 다 좋게 나왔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혹시나 좀 조심해야 될 게 좀 있을까요?
아니요, 말띠는 건강 관련해서도 괜찮고요.
네.
술 같은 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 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술 같은 거 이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말띠분들은 술 드시면은 엎어지거나 사고를 조금 당하시는 확률이 높다 보니까 술 같은 거 먹는 거 내가 약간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거 외에는 딱히 내가 뭐 아프다든지 더 유독히 뭐 안 좋다든지 그런 건 없고요. 인간관계로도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말띠분들에게 인사 나누고 마칠게요, 선생님.
네, 말띠분들 상반기 때 좀 힘드셨던 특히 말띠분들은 내가 힘들었다고 너무 쉬고 계시거나 아니면 난 아직 마음의 안정이 필요해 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지 마시고 우리 내년 내후년 더 큰 복을 위해서 올해 하반기도 한번 힘차게 달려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매화당 애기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